지역 주민들을 위해 마스크를 만드는 자원봉사를 하러 왔습니다.
마스크 이제 그 포장하면서 코로나를 물리칠 수 있도록
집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는 사람들이 어, 밥 먹고 하는데 많이 필요할까 싶어서 봉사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열심히 해서 많은 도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쁜 포장을 하면서 이제 코로나를 이길 수 있도록
이렇게 만나서 같이 마스크를 만들게 된다는 것도 즐겁고 회원들 만나는 것도 즐겁고 남을 도와준다는 거 너무 좋고, 좋고 좋습니다.
어, 코로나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도 동참하고 싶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봉사하니까 되게 활기찬 것 같아요. 되게 좋습니다.
<laughs> 따뜻한 마음을 나눌 수 있는데 보탬이 될 수 있는 하루가 돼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되게 뿌듯한 마음으로 왔거든요. 그래서 빨리 코로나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게 재밌어요.
얼른 사라져라.
얼른 사라져라.
서해악.
빨리 진정됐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합심해서 잘 이겨 나가고 있으니까는 언젠간 물러나겠지 뭐 빨리.
코로나야 물러나라!
나쁜 놈 코로나!
싹 빠져라! 휘! 우주로 날아가!
다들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힘든 시기겠지만 많은 분들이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잘 이겨내 봅시다. 다들 화이팅! 화이팅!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힘써주시는 모든 분들 힘내셨으면 좋겠고 얼른 코로나를 극복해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모두 모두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사랑으로 다 우리 이깁시다. 사랑합니다. 힘내세요.
코로나 극복! 코로나 기다리자입니다.
코로나 극복합시다.
너도도 힘내세요.